아, 상검이다, 상검. 상검 있네. 상검 쓰면 토큰 많이 나오긴 하겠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금제에서 새로 초뇌룡이 무제한을 풀렸죠. 오늘은 그걸 기념해서 한번 썬더 드래곤 해보지 않을까. 와, 드디어 초뇌룡이 제한 딱지를 우리 초뇌룡 무제한 넣을 수 있는 거야. 아, 황금계 존재. 맞다. 황금계도 이번에 풀렸죠. 그러면 이 정도 하면 되겠다. 베이직 도장. <laughs> 뭐 천비룡이 좀 있으면은 선공이 잡히긴 할 건데 나올지는 모르겠네. 하, 일단은 갑시다. 썬더 드래곤 진짜 가능. 오케이, 선공. 상대가 천배일 수 있긴 한데 천배? 아니야, 초뇌룡 뽑아. 라스터만 되고 번개 안 먹잖아. 오케이. 아니, 이거 오케이가 아닌데? 잠깐만. 아, 근데 괜찮아. 뇌조롱이 있다. 끄리끄리. 그 레오노 썬더 드래곤으로 덱에서 뇌 원룡을 가져오고요. 살로니르를 발동. 소환을 한다. 뇌조롱을 치고 뇌조롱으로 가져와 소환을 해. 뇌원룡을 소환해요. 이어서 쿠로시프를 소환. 양이에요. 이어서 나의 에이스 몬스터다. 나와라 초뇌룡 썬더 드래곤. 그리고 쿠로시프 효과로 뇌원룡을 다시 뽑아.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초뇌룡이 무제한이기 때문에 가능한 콤보. 초뇌룡과 뇌수룡을 제외한 다음 뇌신룡을 소환. 이어서 뇌수룡의 효과로 뇌전룡을 뽑고요. 그리고 나와라 스프라이트 엘프. 아니, 이게 되네? 그래서 뇌전룡을 소재로 나와라 초뇌룡 썬더 드래곤. 그 뇌전룡 썬더 드래곤으로 가져가는 썬더 드래곤 퓨전. 그리고 썬더 드래곤 퓨전으로 하나, 둘, 세 개를 돌리고 나와라 두 번째 뇌신룡. 세긴 하다. 아네, 초뇌룡 두 장이 안 되는 건 조금 아쉽네요. 세트. 잭나이트인가? 베이고맥스. 어, 뭐야, 삼축이야? 어? 아, 고블린 라이더구나? 호릉지연. 패덱에서 호릉지연 한 장을 상대편에 소환한다.
비룡지검. 상대는 두 장을 들어가고 상대는 필 한 장 고르고 버린대. 뭐 버렸냐? 고블린라이더 마하부흥. 근데 고블린라이더 덱을 잘 모르긴 한데 이거 엑시즈 카운터 덱 아닌가? <laughs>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엑시즈를 카운터하는 덱이라고? 아슈라왕. 아, 아제우스구나. 잠깐만요. 아제우스구나. 잠깐만. 와, 씨. 지영자도 있어? 아, 잠깐만. 얘는 조금, 아, 아제우스는 조금, 아, 네, F. 강제 효과여가지고 올리긴 하는데 이러면 상당히 필요가죠. 아하. 나와라, 내 가록이 아제우스. <laughs> 안돼. 그 자식이다, 그 자식. 크. 내 내신령. 아! 그래도 괜찮은 거. 썬더 드래곤 퓨전 있어. 응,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자, 일단은 썬더 드래곤 퓨전으로 덱에서 번개종 몬스터를 가져오고요. 미친놈인가? 내수령 썬더 드래곤으로. 미친놈이다. 아니, 그 지명자가 두 장이면은 이거는 반칙 아니야? 아니 잠깐만, 지명자 두 장. 아니 우라라의 지명자를 내조령을 좀 더 넣을까? 내조령을 두 장 넣을까? 내조령을? 왜냐면 제가 있어야지 초뇌룡이 나올 수 있거든? 초뇌룡이 나오려면은 해에서 효과 쓰고 소환을 해서 나와라 초뇌룡. 아이 미친 천배야? <laughs> 반갑 천배, 반갑 천배. 좋긴 하네. 아니 씨, 야, 아이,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아 씨, 좋다. 아니 썬더 드래곤 퓨전 두 장 넣었는데 두 장이 다 나와버리면 이거는 천배가 패가 없을 가능성. 가능해. 천배도 의외로 패 말릴 수 있어요. 해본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겁니다. 천배롱은 말리지 않아요. 야, 맞긴 해. 지금 안 먹으면은 평생 우라라 못 쓴다. 끝났네? <laughs> 와, 어제 힘들게 올린 마스터 이 한 시간 만에 마스터 사. 아 진짜 이게 지, 지면 안 되는 건데 이거. 아씨, 또 그 자식들이야. 사면서 천배. 아니 근데 갑자기 천배 많이 나오네. 제가 전개를 가미해도 되겠습니까 선생님? 안 된다고요? 지명자 치면은 증지 달라고 하거든. 아, 자 지명자 치면 증지? 아, 지명자의 증지? 아, 잠깐만 기다려봐.
통과? 자, 그러면 저는 내전용 발동할게요. 내전용으로 덱에서 서치할게요. 더 있구나? 그래, 그럴 것 같더라 이씨. 어. 역시 니너는 더 있을 것 같았어. 아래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했어. 그래, 있다니까. 이게 등지가 없을 수가 없어 얘는. 내 등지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돼. 뭐 너네가 원래 그런 애들이긴 한데. 아꼈다 친구야. 뇌조룡 치고 나와보면 저거잖아. 뇌조룡 치고 나와보면 전지맨으로 소환이 되거든요. 뇌조룡 칠게요. 나와라 내 전용 썬더 드래곤. 그리고 전지맨의 효과를 발동할게요. 나와라 토큰. 설마 니비로가 있진 않겠지? 일단 링크리보. 설마는 아니겠죠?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아니, 일단 일단 하자. 일단 하고. 그리고 사랑의 토네핑을 소환합니다. 크로시프 발동. 나와라 태양 전지맨. 근데 얘네 일적이잖아요. 아니 근데 포형 생각하면은 엘프를 치자. 잠깐만, 이거 정말 사악한 생각이 떠오르긴 했는데 엘프 찍고 내전용을 소재로 나와라 두 번째 초대룡. 어? 잠깐만. 나와라 세 번째 초대룡! 초대룡이 세 장! 자, 나의 전기는 끝이다. 너는 뭘 할 수 있지? 일적 치면 좋긴 하는데 일적도 세 장 버려야 하거든요. 찬한장 효과를 못 써 친구야. 찬한장이 안 돼. 파도라. 아! 아! 아. 아. 그 자비를 자, 자비를 좀. 근데 파괴하려면은 지금 묘지 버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거든? 그리고 여기까지 치면 다섯 개예요. 다섯 개 있거든? 카이벤 안 돼, 카이벤 안 돼. 진짜 버텨 그냥. 아니 버텨 버텨. 버틸 수 있어. 그리고 이거 파괴되면은 또 뇌조룡이나 아니면은 뭐 뇌조룡 제외가지고 뇌조룡 제외하면 또 나오거든요. 그러면 또 뇌... 아니 썬더드래곤 퓨전 나오고 찬활 승룡 바이젠트 드라기온. 아야 믿는다. 파이도라 소환해. 이러면 십 레벨 싱크로가 끝이거든. 아, 이게 아직 안 썼구나 이거. 자, 믿자. 자, 믿자. 일단은 일단은 내전용. 내전용으로 서치해요.
삼천에는 뭐냐고? 삼천에 삼천입니다. 싱크로 소환. 초뇌룡이 많아가지고 초룡. 하지만 지속 효과를 발동할 수 있단다. 자, 전지맨 제외합니다. 이거 내조룡 제외도 효과 못 치니까 전지맨. 크, 크, 으아. 어, 근데 이거 파괴하면 이거 파괴됐네. 잠깐만, 너 이거 파괴되지 않냐? 버텨! 엘프 제외! 어, 근데 이러면 싱크로가 안 돼. 이러면 십 레벨이 안 되는데? 설마 삼 초 대령 할 수 있나? 어? 트라이던트 드라기온이 안 나온다? 나와라 칠 레벨 블랙로즈 드래곤 하자. 블랙로즈도 초대로 한 장은 살릴 수, 살릴 수 있어요. 나와라 블랙로즈 드래곤. 아쉽게도 두 장은 파괴되긴 하는데 한 장은 살릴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어, 잠깐만. 뇌조룡 치면은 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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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썬더드래곤 퓨전은 아, 아끼고 내전룡만 돌려. 묘지 번개 두 장 다시 나왔어요. 찬란초룡 소환. 아니야. 효과 발동. 초대룡 제외. 그리고 내전룡 돌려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순간 초대룡 효과로 초대룡 제외. 버텨. 버틸 수 있어. 버텨냈다. 버텨냈다. 휴. 하지만 살았다. 이러면 얘는 그거거든. 얘는 이제 소환이 안 되거든. 넌 죽었다. 자, 일단은 카오스 테리토리로 전지맨의 패에서 버린다. 이게 바로 삼 초대룡! 나와라 카오스 크리에이터! 그 카드가 뭔지 모르겠지만 썬더 드래곤 퓨전의 발동. 나와라 나의 에이스 몬스터 뇌신용 썬더 드래곤을 융합 소환. 그리고 천비룡 격파. 이것이 썬더의 힘이다. 삼 초대룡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 근데 사실 상대가 못한 거기는 해요. 트라이던트 드라기언 나오고 삼 타 때렸으면은 죽었는데 그냥 드라기언 뽑고 때리면은 드라기언이 육천이니까 삼천, 삼천사백 세 번이거든. 하지만 아무튼 이겼죠. 여러분 천비룡도 딸깍대기 아닙니다. 충분히 연습을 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